안녕하세요. 약초연구소 마당새 해강입니다. 아, 오늘은요, 이 송담에, 이 송담에 대해서 좀 올려보려고 해요. 음, 이건 제가 직접 채취한 건 아니고 제가 요즘 시간이 많이 바쁘다 보니까 전 제가 아시는 지인분이 채취해서 싹 다듬어 갖고 스팀 소독까지 해서 갖고 오신 건데, 이걸 이제 제가 이제 마무리 작업을 해야 되거든요. 근데 이 마무리 작업을 하면서 왜 이것을 찍어서 올, 이, 올려드리냐면은, 대체적으로 이걸 그 업으로 하시, 이렇게 파, 판매하시거나 또 아니면 쓰시는 분들이 잘못 쓰고 있어서 그 잘못 쓰고 있는 것에 대해서 좀 이렇게 제가 좀 설명 좀 하려고 그래요. 에, 뭐 깨끗하게 잘 다듬어서 판매하시는 것도 좋지만, 그렇다고 약성을 다 버려가면서까지 판매를 한다면은 그건 좀 약간 문제가 있지 않을까. 그래서 좀 다소 어렵더라도 제가 요것을 한번 찍어서 이 다듬는 과정을 찍어서 그렇게 한번 올려보겠습니다. 그렇게 해서 온전한 약성을 쓸 수 있어야지, 아까운 약재를 잘못 쓰게 되면은 그 약성 다 버리고 그 효과를 보지 못한다면은 그게 크게 의미가 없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서 한번 찍어 올려보겠습니다.
이건 뭐에, 아니, 껍질은, 껍질은 왜 벗겨요? 다른 사람들은 껍질만 벗기고 다 쓰던데.
다시 <laughs> 꺼. 어?
왜 껍질을 벗겨요? 다른 사람들은 겉껍질만 벗기고 다 쓰던데.
이 송담의 약성은 이 겉껍질하고 속껍질에 이 노란 성분에 있는 거야. 이 노란 성분은 어혈을 제거해주고 피를 맑게 해주는 성분이 들었어. 약간의 당분도 있지만, 그러니까 약간의 좀 독성도 있어가지고 이걸 맨손으로 만졌을 때는 피부가 약하거나 지금 피부질환이 좀 예민한 사람들은 발진이 올라와. 그래서 이런 걸 잘 말려서 쓰는 건데, 이 겉껍질에는 이 소나무의 고유 성분인 그 송진의 중화된 송진이라고 해야지. 그러니까 일반 직접적인 송진은 좀 부작용이 있어. 그건 후에 그냥 설명할 건데, 하지만 이 담쟁이가 한번 이 거쳐서 빨아들인 그 송진 성분은 중화가 됐기 때문에 부작용이 없어요. 그래서 이 겉껍질에는 그 진통작용을 하는 그 성분이 들었어. 원래 송진이 진통작용을 하거든. 예전에 노인 양반들이 아프고 그러면은 그, 소, 그 소나무에 그 솔잎을 채취해 가지고 그걸 중화를 시켜서 썼거든. 흐르는 물에다 며칠 담궈놨, 이렇게 담궈놨다 쓰기도 하고, 아니면 살짝 그 끓여가지고 그 송진 성분을 제거하고 그러고 나서 이제 진통제를 썼거든. 하지만 얘는 그 진통, 그 중화된 진통, 진통제 성분이 그대로 있단 말이에요. 있기 때문에 얘를 써야 되는 거예요. 근데 그 사람들 대부분은 얘를 깎아내버려. 얘를 깎고 이 아까 버린 그 여기 있던 속대하고 이 속껍질만 쓰는 거야. 그러니까 어혈 제거는 돼. 근데 이 진통, 이 진통작용을 하는 진통 성분을 잃어버리는 거지. 그래서 잘못 쓰고 있는 거예요. 물론 이걸 업으로 하시는 분들은 속대를 버리게 되면은 무게가 얼마 나가지 않기 때문에 큰 수입을 못 올릴 수도 있어. 하지만 좀 비싸게 받으면 되지. 작업이 그만큼 어려우니까. 근데 굳이 무게 올려가면서 싸게 받을 필요는 없지 않겠냐. 다소 좀 작업하기도 힘들고 기계로 할 부분은 아니거든. 편, 기계, 편리하게 기계로 음, 자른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고, 버릴 거는 버리고, 그리고 쓸 걸, 쓸 걸 써야지. 그래서 나, 나도 처음에는 그렇게 썼는데, 이제 좀 더 약성을 극대화하기 위해서 과감하게 이 속대는 버려버리려고.
이건 뭐예요?
속대,
이건 뭐예요?
속대 버릴 거야? 이 송담은 영약이라면 영약이야. 이 혈관 질환이 있는 사람들, 당뇨, 특히 당뇨, 당뇨 환자분들 속대를 제거하고 이놈만 잘 써도 통증에서 벗어날 수 있고, 이거 이, 이 껍질을 깎지 않고, 물론 담금주 할 때는 이 속대를 같이 넣어도 돼. 그냥 같이 이렇게 해서 넣어도 되는데, 이 담금주도 잘 먹고서나 저녁 때 자, 자면 아침이면 허리도 안 아파요. 허리 아픈 사람이. 근데 이걸 깎아버리면은 그 성분이 없어지는 거야. 됐어. 그냥 그만 가도 돼. 그냥
그런가?
틀어. 그래서 이것을 몇 번이고 좀 알리고 싶었는데 그 업으로 하시는 분들 생각해서 차마 올리지를 못했었어. 근데 기왕지사 약성 볼 거 제대로 봐서 또 제대로 쓰고 그게 옳다라고 생각이 드-, 들어서 몇 번을 고민을 하다가 찍어서 올리기로 한 거지. 예. 앞으로는 이 바이오 사-, 산업이 괜찮을 수 있는데 기왕이면 제대로 알려서 제대로 써야 될 것 아니냐, 그지? 잘못 쓰는 것보다는 제대로 쓰는 것이 일단 우선일 것 같아서 다소 좀 그분들한테 좀 죄송하지만 이렇게 찍어서 한번 올려보는 겁니다. 감사합니다.